자, 하나. 흉추 신전 걸리면서 외회전이 딱 걸리면서 내려간 느낌이야.
근데 전에 이상했는데 왜 막 얘기 안 해줬어?
아, 그때는 약간 너만의 그 신념 있는 줄 알고. 전에보다 훨씬 나은데?
다행이다. 그러니까 훨씬 난데 왜 얘기를 안 해주냐니까?
아, 너만의 신념이 있는 줄 알았어.
<laughs> 아니. 둘. 그럼 다른 프레스 할 때도 그런 느낌으로 해?
오, 친다.
왜 침을 흘렸어?
아, 몰라, 침 났어. 여덟.
우와.
오케이.
끝. 고생했다. 안녕하세요. 오늘 세현이랑 가슴 운동 하겠습니다. 예. <laughs>
오늘 뭔가 운동이 잘 될 것 같은 느낌인데? 둘, 셋, 넷.
뭔가 잘 될 것 같은데 오늘?
맞지? 느낌 맞지?
뭔가 잘 될 것 같아 느낌이.
딱 그 느낌 있어요. 원래 딱. 태민이 가슴 팔 든 적 있어?
난 팔 될 만큼은 힘을 못 주잖아. <laughs> 아니, 세현이가 얼마 전에 가슴 운동 하는데 갑자기 가슴이 욱 말리는 느낌이 들었다고 하더라고. 그럼 그거 잘못하면 큰일 나거든.
그치.
그 파열되는 느낌은 맞는데 다행히 뭐 그런 건 없었다고 하더라고.
그게 딱 한 2주 전이니까 지금 완전 괜찮아진 것 같아.
그러니까 얼마나 잘하면 가슴을. 도대체가 나는 알 수 없는 느낌인데 그게. 셋, 넷, 다섯, 하나, 둘,
와, 오케이. 오, 오, 오. 바로 와. 화이팅. 하나, 둘, 셋, 둘.
오이야, 우와, 와, 102.
오케이. 바로 오지. 배기 한번 해봐야겠다.
오케이.
재상이 형 풀꼽으로 하던데?
제 사장님이 가슴을 여기다 하고 한대요. 근데 등은 한 요 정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덟.
오야,
죽인다. 아홉,
오야,
열. 나이스.
우와.
오케이, 맛을 보자. 다섯, 나이스. 여섯, 아, 좋다.
셋, 넷.
오케이, 나이스, 좋다.
힘들어.
맞지?
이거 나답지 않은 그건데? 왜냐면 원래 저 같으면 한 장은 이제 나머지 팔로 하면 느낌이 없거든, 나는. 근데 오늘 좀 잘 되네?
오, 끝났는데? 고생했습니다. <laughs> 아니, 태민, 니 시미켄 뭔지 알아?
시미켄.
아, 그니까 난 몰랐어.
남자 야동 배우잖아.
그니까, 아니, 의담형 채널에 제목이 리틀 시미켄이라고 돼 있어가지고, 나 같이 찍었을 때.
왜? 아, 이번에 올라온 거?
나 그래서 몰라가지고 네이버에 쳐봤잖아.
아, 시미켄 몰랐어?
근데 의담형도 몰랐다는데?
아이, 의담형님 거짓말이야.
<laughs> 거짓말이야? 아, 나 근데 진짜 몰랐어.
아.
난 진짜.
나 가슴이 움직이긴 하니?
잘 움직여. 아, 움직여. 꽉 밀고 나오는데? 아, 태민, 네가 할 때 느낌이 어떤데? 지금 느낌 어때? 지금은?
아, 그리고 오늘 유난히 잘 와, 오늘.
오늘 유난히 잘 와?
잘 와.
거기서 자주 하셔야겠네요.
요즘 들어서 자주 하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의담형님이 내가 가슴 운동 때문에 고민이 많으니까 의담형님한테 가가지고 한번 배웠거든요. 지금 볼 때 자세적으로 티는 안 날 텐데 의담형님이 알려준 거를 약간 계속 생각하면서 하고 있는데 아직 100%는 아니고 전보단 잘 되는 것 같아요, 확실히.
좀 뭔가 달라진 느낌인데?
아, 그래?
좀 약간 옛날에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진짜 막 팔로 한 느낌이었으면 지금 가슴 잘 쓰는 것 같아.
팔로 했어.
아, <laughs>
<laughs> 팔로 한 게 맞아, 근데. 근데 의담형님이 진짜 잘 가르치는 것 같아. 그 내가 친한 형님이어서가 아니라 운동하는 거를 누구한테 배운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코칭이랑 운동 배우는 거랑은 아예 다르니까 누군가한테 배운 게 의담 형님이 처음인데 그 전후가 운동이 실력이 많이 달라졌어. 둘, 넷, 다섯.
둘, 셋.
어때? 평소에 하는 거랑 다른 거 같아?
많이 다른데?
아, 그래?
내릴 때 흉추 신전 걸리면서 외회전이 딱 걸리면서 내려간 느낌이야.
아.
그 상태에서 이렇게 딱 퍼올린 느낌?
근데 전에 이상했는데 왜 막 얘기 안 해줬어?
아, 그때는 약간 너만의 <laughs> 그 신념 있는 줄 알고.
화이팅! 뽑아줄까?
아니, 그냥 처음부터 그냥 나.
뽑아줘? 아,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와.
해봐. 하나, 아직 하나 더. 둘, 셋, 넷. 화이팅! 다섯, 화이팅! 여섯.
아, 하나만 더.
응, 오케이.
오케이.
Good.
와. 와.
확실히 좀 내가 하던 패턴이랑 다르게 하니까 무게가 안 밀린다, 잘.
그치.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셋. 들어갈게. 넷.
우와. 전보다 확실히 잘 돼, 진짜. 근데 뭐 제 약점이 강점이 되진 않겠지만 그냥 나아지긴 해야지.
아니, 혹시 몰라 강점이 될 수 있어.
강점이 되긴 좀 힘들 것 같고. <laughs>
근데 만약에 가슴이 엄청 좋았어. 근데 반대로 등이 또 막 약점이 되면 어떡해?
그러긴 싫은데.
아, 그러기 싫지. <laughs>
왜냐면 요새 또 등이 중요하기도 하고 제가 가슴이 약점이긴 한데 또 무대에서 사이드 체스트나 이런 거 잡았을 때 가슴에 지적이 나오진 않거든, 사실.
그치. 포징 연습 많이 해야 됩니다. 그 습관성 포징 증후군이라고 있잖아요.
그거 너 아니야?
나지. <laughs> 근데 나 진짜 많이 해. 집에서 1시간 동안 이렇게 영상 틀어놓고 한 적도 있어.
아니, 1시간?
그리고 영상 보고 화나가지고 다 지우고 막.
그러니까 이런 노력을 한다니까, 집에서 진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열.
끝났다. 나이스. 하나, 둘, 셋, 오케이. 아홉. 가자. 우리 오늘 너무 말없는 거 아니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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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운동 잘 되잖아, 근데.
운동 잘 돼.
몇 할래?
<laughs> 아, 운동 잘 돼. 세상에, 나 운동 진심으로 하면 너 운동하러 왔어? 촬영하러 왔어?
<laughs> 맞아, 맞아. 우리 운동하러 온 건데. <laughs> 뽑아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와.
나 진짜 안 이상해, 자세?
어, 괜찮아. 전에보다 훨씬 나은데?
어, 다행이다. 그러니까 훨씬 난데 왜 얘기를 안 해주냐니까, 제가.
아, 난 너만의 신념이 있는 줄 알았어.
<laughs> 아니, 훨씬 나면 많이 이상했다는 건데.
아. <laughs> 넷, 다섯, 여섯, 일곱, 이제 따라갈게. 여덟, 가자. 아홉, 하나 더. 자, up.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더, 더, 더. 오케이, good. Drop 하자. 나시 입었어? 어, 죽인다, 태민. 80, 50 할까? 80, 50.
둘, 셋, 라스트.
넷, 다섯, 가자. 오케이, 여섯. 하나만 더. 오케이,
하나, 둘, 가자. 열.
태민, 네 덤벨은 안 해? 덤벨 많이 해? 아니 요즘 잘 안 해? 무겁게는 안 하지?
어.
맞지? 나도 그래 요즘. 아, 어느 순간 그 덤벨이 좀 부담돼가지고. 아, 가슴은 좀 덜하긴 해. 근데 어깨 할 때, 이거 뽑는 게 뽑고 나선 되게 좋거든?
어깨 맞아.
덤벨 하면.
뽑을 때 많이 다치잖아.
그니까. 아홉. 죽겠다. 밀어, 밀어. 더, 더. 오케이.
우와. 둘, 셋, 넷, 화이팅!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열.
어, thank you.
나 진짜 뭐 안 되는 거 있으면 얘기해줘, 세영아.
어. 자, 하나, 둘. 어깨랑 귀랑 계속 거리 멀어진다는 느낌. 너무 으쓱하지 말고 딱 그 정도만. 거기서 계속 그거 유지하면서. 하나, 두 개, 하나, 둘, up. 하나, 둘, up.
아, 오케이, 오케이.
처음에 괜찮거든? 근데 힘들어질 때쯤 네가 밀면서 같이 올라오니까 어깨로 많이 뺏긴 느낌인 것 같아서 딥스하면 끝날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이제 어깨랑 귀랑 멀어진다는 거 유지하면은 자연스럽게 이 흉추 신전을 계속 그 걸린 힘이 살짝 더 유지가 되거든.
오케이.
그걸 내가 의식하고 하니까 이게 안 이렇게 안 빠져나가게.
둘, 셋, 넷, 다섯, 아홉, 둘. 그럼 다른 프레스 할 때도 그런 느낌으로 해?
오, 진다. 어?
왜 침을 흘렸어?
아, 몰라, 침 났어. 넷, 다섯, 일곱, 여덟, 오케이.
와, 와, 다 털렸다. 셋, 넷, 열, 하나.
아, 근데 나 마지막에 이 디스한 느낌이 왜 이렇게 좋지?
내가 너 가슴이었으면 다 좋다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야, 와.
여섯,
나 끝났어.
끝났지?
끝. 오늘 여기까지 운동하고. 자꾸 근데 그 생각해보면 타이밍이 계속 가슴 운동하게 되는 것 같네. 제가 주말에 주로 가슴을 하거든요. 그래서 가슴을 좀 많이 하게 되긴 하는데 다른 부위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끝. 고생했다. 이도 할 거지?
이두 하자.
이도 하자. 끝.
이두.